자, 이제 이 정도 먹었으면 아유, 칼로리를 태워야 될 거 아닙니까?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운동이 있어요. 바로바로 줌바 댄스입니다. <laughs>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무섭다. 네. 방금 선생님보다 좀 더 와! 와, 되게 행복하게 하셔. 이렇게 찔러줘야 된다고. 노래부터가 일단 <laughs> 나왔다, 나왔다. 어, 선생님이 스텝을 굉장히 많이 밟으셔. 버리고 싶어 I don't cry, cry. 저희 이거 할 때 멤버들이랑 노래 부르면서 하거든요. 나 정말 화가 나. 왜 자꾸 가지고 놀아. 진짜 미칠 것 같아. 베이비. 와우, 와우. 와, 와, 선생님! <laughs> 베이비, 베이비. 와, 선생님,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, 선생님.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. 이 줌바 댄스가 말이죠, 고칼로리를 소모하는 전신 유산소 운동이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이렇게 어, 큰 화면이든 작은 화면이든 상관없어요. 몸을 움직이면서 몸을 태워보시면은, 몸을 태우면 안 되지? 칼로리를 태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.